Critical test for President Trump's so-called big
미국 전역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7조 원을 쏟아부으며 사활을 건 프로젝트가 단 하루 만에 완전히 붕괴했습니다.
I think the president is right, and he tries to find a path forward.
MIT, 스탠퍼드 출신 천재들이 목숨 걸고 만든 시스템.
Senator Mike Rounds.
전 세계가 주목한 혁명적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거대한 제국을 무너뜨린 건 유럽의 명문 연구소도 중국의 막강한 자본도 아니었습니다.
Tonight is the making of investment banker. And I would start.
한국이었습니다. 아무도 예상 못한 반전이었습니다. 세계가 놓친 진실을 한국이 증명한 순간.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에밀리아 그로스입니다. 실리콘밸리에서 인공지능 윤리학을 연구하는 학자죠. 옥스퍼드와 MIT를 거쳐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제 이력서엔 화려한 논문들이 줄지어 있었어요. 그날 밤 연구실 창문 너머로 샌프란시스코의 불빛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책상 위엔 유네오스 재단의 계약서가 놓여 있었죠. 50억 달러. 한화로 약 7조 원이었습니다. 분쟁 지역 아이들에게 AI 교사를 보급하는 프로젝트였어요. 손끝이 차가웠습니다. 이 금액의 무게가 느껴졌거든요. 마크 브라운 이사장이 제게 말했었죠. 에밀리아, 당신이 이 프로젝트의 핵심입니다. 세계 언어의 장벽을 허물어 주십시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 수 있다고 믿었어요. 국제 음성기호 체계를 3년간 연구해왔으니까요. 4천여 개의 기호들이 제 머릿속에 완벽하게 정리돼 있었습니다. 발표 준비는 3개월이 걸렸습니다. 밤샘 작업이 이어졌죠. 조교들과 함께 음성기관의 3D 모델을 구현했어요. 혀의 위치, 입술의 모양, 성대의 떨림까지 모든 걸 시각화했습니다. 박사님, 이 시스템이면 어떤 언어든 표현할 수 있겠네요. 조교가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수백 년간 언어학자들이 쌓아 올린 체계였으니까요. 발표 당일 회의실은 투자자들로 가득 찼습니다. 50명쯤 됐을 거예요. 모두 정장 차림이었죠. 저는 단상에 올라 화면을 켰습니다. 국제 음성기호들이 하나씩 나타났어요. 복잡한 기호들이 화면을 채웠습니다. 터치스크린에 손가락을 대면 해당 음성기관이 3D로 움직이는 시연이었죠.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마크 브라운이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때였습니다. 조교가 급히 들어왔어요. 얼굴이 창백했죠. 박사님, 한국에서 경쟁 제안서가 들어왔습니다. 한국요? 저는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한글랩스라는 스타트업인데요. 한글로 AI를 만든다고 합니다. 순간 코웃음이 나왔어요. 한글이라니. 역사도 몇백 년밖에 안 된 문자 아니었나요? 그걸로 전 세계 언어를 다룬다고요? 한글 같은 걸로요? 제 목소리엔 비웃음이 섞여 있었습니다.
회의실 분위기는 여전히 들뜬 상태였어요. 투자자들은 제 시스템에 만족해했죠. 하지만 제 마음 한구석엔 작은 불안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갔을 때 남편이 물었어요. 발표 잘 됐어? 응, 완벽했어. 대답은 했지만 마음은 편치 않았습니다. 한국 스타트업이라니. 설마 위협이 될까요? 저는 그 생각을 떨쳐내려 했어요. 침대에 누웠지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죠. 제가 만든 시스템은 완벽했어요. 학문적으로도 기술적으로도요. 그런데 왜 불안한 걸까요? 다음 날 아침 커피를 마시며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한글랩스를 검색해봤어요. 직원 수 15명. 작은 회사였죠. 대표는 소연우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정도 규모로 뭘 할 수 있겠어. 혼잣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손끝은 여전히 차가웠어요. 2주 후 비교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뉴욕 맨해튼의 한 컨퍼런스 홀이었어요. 천장이 높고 유리창이 넓은 곳이었죠. 저는 먼저 발표했습니다. 준비한 자료를 펼쳤어요. 화면에 4,000개가 넘는 국제 음성기호가 나타났죠. 여러분, 우리 AI는 세계 모든 언어를 포괄할 수 있습니다. 수백 년간 검증된 체계니까요. 목소리에 자신감을 실었습니다. 청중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몇몇은 메모를 하고 있었죠. 발표를 마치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완벽한 발표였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소연우가 단상에 올랐습니다. 첫인상은 평범했어요. 40대 중반쯤 돼 보이는 남자였죠. 정장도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화면을 켰어요. 그런데 놀랐습니다. 화면엔 단 24개의 글자만 떠 있었거든요. 한글 자모였어요. 복잡한 그래픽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손으로 그린 듯한 입모양 그림들이었죠. 저희는 AI에게 4,000개의 기호를 외우게 하지 않았습니다. 소연우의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단 24개의 글자로 세상의 모든 소리를 조립하게 했죠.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투자자들의 시선이 화면에 꽂혔습니다. 소연우는 한글 자모 기역을 가리켰어요. 이 글자를 보십시오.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입니다. 그는 실제로 입을 벌려 보였죠. 니은은 혀끝이 잇몸에 닿는 모양이라고 설명했어요. 미음은 입술이 닫힌 모양이고요. 600년 전 조선의 왕 세종은 발음기관을 관찰해서 글자를 만들었습니다. 과학이었죠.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발음기관을 본떠 만든 글자라니. 소연우가 AI 시연을 시작했어요. 화면에 한글 자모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AI가 그 자모들을 조합하기 시작했죠. 기역과 아가 만나 가가 됐어요. 니은과 아가 만나 나가 됐죠. AI는 스스로 조합 규칙을 학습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AI는 새로운 소리를 만날 때마다 이 24개 자모로 분해합니다.
그리고 다시 조립하죠. 투자자들의 표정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몇몇은 앞으로 몸을 기울였습니다. 마크 브라운이 질문했죠. 그런데 그게 정말 효율적입니까? 우리 시스템은 검증된 국제 표준인데요. 소연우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대답했어요. 표준이 항상 옳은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배우는 사람이죠. 그 말이 제 가슴에 박혔습니다. 발표가 끝나고 복도에서 커피를 마셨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옆에서 조교가 물었죠. 박사님, 괜찮으세요? 응, 괜찮아. 거짓말이었습니다. 괜찮지 않았어요. 제가 3년간 쌓아 올린 체계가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그날 밤 호텔 방에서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한글 체계를 다시 찾아봤어요. 자음 14자, 모음 10자. 정말 24자였습니다. 이게 가능한 거야? 혼잣말을 했어요. 머리가 복잡했습니다. 3주 후 우리는 아프리카로 날아갔습니다. 난민 캠프에서 실제 테스트를 하기로 한 거예요. 비행기에서 내렸을 때 더위가 확 밀려왔습니다. 45도는 넘는 것 같았어요. 땀이 등을 타고 흘렀죠. 캠프는 생각보다 컸습니다. 천막이 수백 개 늘어서 있었어요. 아이들이 맨발로 뛰어다니고 있었죠. 테스트 대상은 9살 소녀였습니다. 이름은 마리아. 검은 피부에 큰 눈을 가진 아이였어요. 글자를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테스트는 제 시스템이었어요. 천막 안에 태블릿을 설치했습니다. 마리아를 앉혔죠. 화면을 켰어요. 국제 음성기호들이 나타났습니다. 마리아의 눈이 커졌어요. 놀란 표정이었죠. 이 기호를 따라 소리 내보렴. 통역사가 말했습니다. 마리아는 화면을 응시했어요. 첫 번째 기호가 나타났습니다. 였죠. 슈와 음이라고 부르는 건데 설명하기 복잡했어요. 마리아가 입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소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다시 시도했죠. 여전히 틀렸습니다. 10분이 지났습니다. 마리아의 이마에 땀이 맺혔어요. 입술을 깨물고 있었죠. 20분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마리아가 울기 시작했어요. 작은 몸이 떨렸습니다. 그만하자. 제가 말했어요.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천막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별이 쏟아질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제 마음은 어두웠죠. 내가 뭘 잘못한 걸까? 혼잣말을 했습니다. 대답은 없었어요. 다음 날 아침 소연우 팀의 차례였습니다. 소연우가 마리아에게 다가갔어요. 무릎을 꿇고 눈높이를 맞췄죠. 엄마 보고 싶지? 마리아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가에 눈물이 맺혀 있었어요. 소연우가 입술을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입술을 붙였다 떼며 미음 소리를 냈어요. 마, 마, 마. 마리아가 따라했습니다. 쉽게 나왔죠. 소연우가 화면에 미음자를 띄웠어요. 입술이 닫힌 모양의 글자였습니다. 이 글자가 엄마의 첫 소리야. 마. 마리아의 눈이 반짝였어요. 30분이 지났습니다. 마리아는 미음, 아, 리을, 이를 배웠어요. 그리고 그 글자들을 조합하기 시작했죠. 마, 리, 아. 손가락으로 땅바닥에 적었습니다. 자기 이름이었어요. 마리아가 웃었습니다. 처음 보는 환한 미소였죠. 저는 멀리서 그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목이 메었어요. 눈물이 날 것 같았죠. 1시간 후 마리아는 이응, 어, 미음, 미음, 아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땅바닥에 또 적었어요. 엄마. 마리아가 그 글자를 가리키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주위가 조용해졌어요. 모두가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었죠. 저는 그 순간을 잊을 수 없습니다. 9살 소녀의 미소가 제 학문 전체를 흔들었거든요. 캠프를 떠나기 전날 밤이었습니다. 조교가 데이터를 들고 왔어요. 박사님, 이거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손이 떨리고 있었죠. 뭔가 심상치 않았어요. 노트북 화면을 봤습니다. 학습 속도 비교 그래프였어요. 한국팀 AI의 학습 속도가 저희보다 5배 이상 빨랐습니다. 이게 맞아? 제가 물었어요. 조교가 고개를 끄덕였죠. 3번 확인했습니다. 틀림없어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다음 페이지를 넘겼어요. 메모리 사용량 비교였습니다. 한국팀은 저희의 절반도 안 쓰고 있었죠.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혼잣말이 나왔습니다. 조교가 말했어요. 한글 시스템은 조합 방식이라서요. 기호를 외우는 게 아니라 조립하는 거죠. 그래서 효율이 높습니다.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다음 날 아침 마지막 회의가 있었습니다. 양쪽 팀이 모두 모였죠. 마크 브라운이 물었습니다. 두 시스템의 차이가 뭡니까? 소연우가 대답했어요. 저희 AI는 언어를 배울 때 규칙을 찾아냅니다. 마치 600년 전 세종대왕이 했던 것처럼요. 규칙이요? 네. 한글은 자음과 모음의 조합입니다. AI가 그 원리를 이해하면 새로운 소리도 스스로 만들어내죠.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마크 브라운이 저를 봤습니다. 에밀리아 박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입을 열었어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희 시스템은 완벽합니다. 학문적으로 검증됐죠. 하지만 말을 잇지 못했어요. 하지만 뒤에 뭐라 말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소연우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완벽함과 실용성은 다릅니다. 저희는 배우는 사람을 먼저 생각했어요. 그 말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밖으로 나왔어요. 햇빛이 따가웠습니다. 눈이 부셨죠. 저는 천막 사이를 걸었습니다. 아이들이 뛰어놀고 있었어요. 마리아도 보였습니다. 땅바닥에 뭔가를 적고 있었죠. 가까이 가봤어요. 한글이었습니다. 자기 이름과 엄마 이름을 반복해서 쓰고 있었어요. 마리아. 제가 불렀습니다. 마리아가 고개를 들었어요. 고맙습니다. 제가 말했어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웃으며 손을 흔들었죠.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모래가 옷에 묻었어요. 하지만 신경 쓰이지 않았습니다. 내가 틀렸구나. 혼잣말을 했어요. 눈물이 났습니다. 제가 만든 시스템은 완벽했어요. 하지만 아무도 사용할 수 없었죠. 반면 한글은 단순했습니다. 그런데 9살 아이가 1시간 만에 배웠어요. 저는 30년을 학문에 바쳤습니다. 최고의 대학을 나왔고 수많은 논문을 썼죠. 그런데 제 연구가 단 한 명의 아이도 구하지 못했어요. 그날 밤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봤습니다. 구름 위로 별이 보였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답은 없었습니다. 보스턴으로 돌아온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연구실에 출근하지 않았어요. 집에만 있었죠. 남편이 걱정했습니다. 에밀리아, 괜찮아? 응. 대답은 했지만 식욕이 없었어요. 일주일째 되던 날 서재로 갔습니다. 오랜만이었죠. 먼지가 쌓여 있었어요. 책장을 둘러봤습니다. 언어학 책들이 빼곡했죠. 아버지가 남긴 책들도 있었어요. 아버지는 언어학자였습니다. 평생을 국제음성기호 연구에 바쳤죠. 저는 아버지의 길을 따랐어요. 책장 맨 아래에서 낡은 노트를 발견했습니다. 아버지의 일기장이었어요. 펼쳤습니다. 누런 종이에서 오래된 냄새가 났죠. 첫 페이지를 읽었어요. 나는 언어라는 완벽한 성당을 짓고 싶었다. 모든 음성을 담을 수 있는 체계를 만들고 싶었다. 아버지의 필체였습니다. 또박또박 쓴 글씨였죠. 다음 페이지를 넘겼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내 성당에 들어오지 못했다. 문턱이 너무 높았던 걸까? 계단이 너무 가팔랐던 걸까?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마지막 페이지를 읽었어요. 완벽한 성당보다 모두가 들어올 수 있는 광장이 필요했는지도 모른다. 나는 그걸 너무 늦게 깨달았다. 노트를 덮었습니다. 눈물이 흘렀어요. 저도 아버지와 똑같았습니다.
완벽한 성당을 짓고 있었죠. 그런데 마리아는 그 문턱조차 넘지 못했어요. 창밖을 봤습니다. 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유리창에 빗방울이 흘렀죠. 아버지, 제가 이제야 알겠어요. 혼잣말을 했습니다. 다음 날 연구실로 갔어요. 책상 위에 쌓인 서류들을 봤습니다. 모두 제 프로젝트 관련 자료들이었죠. 한참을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마크 브라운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이사장님, 할 말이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박사님. 제 시스템을 철회하겠습니다. 전화 너머가 조용해졌어요. 대신 한국팀의 전폭적인 지원을 권고합니다. 박사님, 정말입니까? 네. 제가 틀렸어요. 그 말을 하는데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창밖을 봤어요. 비가 그쳤습니다. 하늘에 무지개가 떠 있었죠. 처음으로 가슴이 편해졌어요. 한 달 후 최종 검토 회의가 열렸습니다. 뉴욕 본사 이사회실이었어요. 긴 테이블에 20명쯤 앉아 있었습니다. 투자자, 이사진, 기술자들이었죠. 저는 단상에 섰어요. 손에 든 리모컨이 축축했습니다. 여러분께 보고드릴 것이 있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어요. 심호흡을 했죠. 화면을 켰습니다. 마리아의 영상이 나왔어요. 첫 번째 영상은 제 시스템 테스트였습니다. 국제음성기호 앞에서 우는 마리아가 보였죠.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두 번째 영상은 한국팀 테스트였습니다. 한글을 배우고 웃는 마리아가 나왔어요. 자기 이름을 쓰는 장면도 있었죠. 영상이 끝났습니다. 저는 입을 열었어요. 저희는 부를 전해주려 했습니다. 하지만 부를 다루는 법을 알려주지 않았어요. 투자자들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복잡한 기호로 언어를 배우라 강요했죠. 우리의 완벽함이 그들에겐 장벽이었습니다. 목소리가 가라앉았어요. 반면 한국팀은 모두가 들어올 수 있는 집을 지었습니다. 단순하지만 강력한 체계였죠. 마크 브라운이 질문했습니다. 그럼 박사님의 입장은 무엇입니까? 제 시스템을 포기합니다. 그리고 한글랩스를 지지하겠습니다. 회의실이 술렁였어요. 몇몇이 속삭이기 시작했죠. 저는 계속했습니다. 600년 전 조선의 왕은 백성을 위해 글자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학문을 위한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기술이 필요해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때 마크 브라운이 박수를 쳤어요. 천천히 힘있게요. 한 명, 두 명, 다른 이사들도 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눈물을 참았어요. 30년 학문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작이기도 했죠. 회의가 끝나고 복도에 섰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맨해튼 빌딩들이 보였어요. 소연우가 다가왔습니다.
박사님, 고맙습니다. 아니에요. 제가 배웠습니다. 무엇을요? 사람이 먼저라는 것을요. 소연우가 미소 지었어요. 함께 하시겠습니까? 네. 박사님의 지식이 필요합니다. 저희와 함께 이 프로젝트를 완성해 주세요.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좋습니다. 배우겠습니다. 그날 밤 호텔 방에서 남편에게 전화했어요. 여보, 나 당분간 한국에 갈 것 같아. 한국? 왜? 새로운 시작이야. 전화를 끊고 창밖을 봤습니다. 뉴욕의 불빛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처음으로 미래가 기대됐습니다. 6개월이 지났습니다. 저는 서울에 있었어요. 한글랩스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었죠. 창밖으로 한강이 보였습니다. 다리 위로 차들이 오가고 있었어요. 에밀리아 박사님, 이거 확인해 주세요. 한국인 동료가 말했습니다. 모니터를 가리켰어요. 아프리카 캠프에서 보낸 영상이었습니다. 50명의 아이들이 한글을 배우고 있었어요. 모두 웃고 있었죠. 잘 되고 있네요. 제가 말했어요. 네, 이제 12개 나라 캠프에 보급됐습니다. 숫자를 들으니 실감이 났어요. 점심시간 소연우와 함께 식당에 갔습니다. 비빔밥을 시켰어요. 한국 음식에 익숙해지셨어요? 소연우가 물었습니다. 네, 이제 젓가락질도 잘해요. 우리는 웃었어요. 박사님, 다음 주에 광화문 가실래요? 광화문이요? 네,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요. 다음 주 토요일 우리는 광화문 광장으로 갔습니다. 사람들이 많았어요. 관광객들이 사진을 찍고 있었죠. 소연우가 동상 앞으로 안내했습니다. 큰 동상이었어요. 저분이 세종대왕입니다. 올려다봤어요. 위엄 있는 모습이었죠. 600년 전에 한글을 만드신 분이에요. 저는 한참 동상을 바라봤습니다. 백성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글자를 만드셨다고 했죠? 네, 맞습니다. 바람이 불었어요. 머리카락이 날렸죠. 저도 그 마음을 이제야 알겠어요. 소연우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가방에서 뭔가를 꺼냈어요. 아프리카에서 마리아가 그려준 그림이었습니다. 한글로 고맙습니다 라고 쓰여 있었죠. 이걸 보면 힘이 나요. 저도 그래요. 우리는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광장에는 아이들이 뛰어놀고 있었어요. 연인들이 걷고 있었죠. 평범한 주말 풍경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겐 특별했어요. 이곳에서 한글이 시작됐고 그 한글이 지금 세계를 바꾸고 있었으니까요. 저녁이 되자 광화문의 조명이 켜졌습니다. 소연우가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냈어요. 동전이었죠. 이게 뭐예요? 100원짜리 동전입니다. 보세요. 동전에 세종대왕 얼굴이 새겨져 있었어요. 소연우가 동전을 들어 동상과 나란히 했습니다.
동전 속 얼굴과 동상 속 얼굴이 마주보는 구도였죠. 600년 전의 왕과 지금이 연결돼 있어요. 저는 그 장면을 바라봤습니다. 가슴이 뭉클했어요. 당신의 시스템이 왜 위대한지 이제야 알겠습니다. 제가 작게 말했어요. 시스템이요? 네. 백성을 향한 사랑, 배움을 향한 사랑이 코드 속에 있었어요. 소연우가 미소 지었습니다. 그게 한글의 본질이죠. 저는 다시 동상을 올려다봤어요. 제가 평생 찾던 게 여기 있었네요. 무엇을요? 모두를 위한 언어요. 저는 학자들을 위한 체계를 만들었어요. 하지만 세종대왕은 모두를 위한 글자를 만드셨죠. 바람이 또 불었습니다. 서늘했어요. 우리는 계단에 앉았습니다. 광장을 내려다봤어요. 에밀리아 박사님. 네. 후회하지 않으세요? 박사님의 연구를 포기한 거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오히려 감사해요. 진짜 중요한 걸 배웠으니까요. 그게 뭔데요? 완벽함보다 사람이 먼저라는 것이요. 소연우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한참을 앉아 있었어요. 별이 하나둘 떠올랐죠. 박사님, 이제 어디로 가실 거예요? 여기 더 있을 거예요. 배울 게 많거든요. 한국에서요? 네. 그리고 한글이 가는 곳이면 어디든요. 저는 가방에서 노트북을 꺼냈어요. 화면을 켰습니다. 세계 지도가 나타났어요. 아프리카, 중동, 남미의 빨간 점들이 찍혀 있었죠. 한글 AI가 보급된 곳들이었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소연우가 말했습니다. 네, 시작이죠. 우리는 일어났어요. 계단을 내려갔죠. 뒤돌아보니 동상이 조명을 받아 빛나고 있었습니다. 600년 전 왕이 지금도 백성을 내려다보는 것 같았어요. 저는 가슴에 손을 얹었습니다. 따뜻했어요. 30년 학문이 무너졌지만 더 큰 걸 얻었습니다. 진짜 배움이 무엇인지 알게 됐거든요. 택시에 올랐어요. 창밖으로 광화문이 멀어졌죠. 호텔로 가주세요. 기사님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핸드폰을 꺼냈어요. 마리아에게서 온 메시지가 있었죠. 사진이었습니다. 노트에 한글로 가득 쓴 거였어요. 마리아의 일기장이었죠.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고마워, 마리아. 창밖으로 서울의 불빛이 스쳐 지나갔어요. 한강 다리가 반짝이고 있었죠. 저는 노트북을 다시 열었습니다. 다음 프로젝트 기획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제목은 이랬습니다. 한글로 여는 미래교육 2단계. 손가락이 키보드 위를 움직였습니다. 설렜어요. 새로운 시작이었으니까요.